보통 우리가 돈을 받기 위한 권리 행사 대표적인 거는 뭐가 있을까요? 그렇죠. 법원에 소송을 제기하는 건데요. 뭐 압류를 한다든지 가압류한다는 얘기 그렇게 많이 들어보셨죠? 채권자가 아까 말씀드린 민사의 10년 아니면 상사채권 5년 이 기간이 지나가도록 돈을 받기 위한 액션을 취하지 않은 경우에 법원에서는 아, 채권자가 이 돈을 받을 생각이 전혀 없는 모양이구나 하면서 그냥 이 상태를 그대로 인정해 버린다는 그 얘기가 이게 소멸시효거든요. 그런데 반대로 소멸시효가 완성이 되었더라도 소멸시효 이익의 포기라는 게 또 있습니다. 소멸시효가 완성된 이후에 채무자가 소멸시효에 영향을 미칠 만한 어떠한 행동을 하면요, 그 이익을 포기한 것으로 보면서 빚을 갚을 의무가 다시 이렇게 살아나는 제도, 이게 이익의 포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이번에 판례 변경이 있었던 겁니다.